네, 오늘 이제 스토리 저희 정동화 강필석 페어의 막공이죠. 그래서 저희 간단하게 어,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잠깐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좀 요새 많이 힘들잖아요. 많이 힘들고 그럼에도 이렇게 열심히 달려와 주시고 이 의리 잊지 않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그런 그런 마음을 되게 더 감사하게 되는 한 열흘 뭐 이랬던 것 같아요. 다행히 어, 먼저 끝나긴 하는데 어, 참 뭐 다행스러우면서도 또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어, 하여튼 세 달여간 스토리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십 주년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어, 너무 영광이었고요. 어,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음, 콘서트가 남아있고 뭐 하긴 하지만 어, 끝까지 음, 응원해 주시고요. 어, 너무너무 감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십 주년 전에 시즌에서도 형이랑 제가 그 시즌 이 페어 막이었던 것 같아요. 기억나요? 기억 안 나죠? 관심이 없어. 아, 그때도 이렇게 형이랑 마지막 아, 공연을 하고 이렇게 무대 인사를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로 아, 뭐 무거운 얘기를 꺼내고 싶진 않지만 정말 이런 시국이 시국인데 시국인지라 걱정도 많이 되지만 정말 이 극장으로 달려와 주신 여러분들의 발걸음이 사실 예, 저, 정말 쉬운 발걸음이 아니라는 걸 알아서 저희 모두도 항상 늘 모든 스태프과 배우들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정말 울림을 줄 수 있는 좋은 공연이 될 수 있도록, 특히나 이번 십 주년 막바지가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뭐 좀 아쉬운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마지막 공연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저 와주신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좀 얘기해도 되나요? 네, 또 이렇게 어쨌든 저희는 제가 이 무대에서 말할 수 있는 마지막이니까 또 저도 이 십 주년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기뻤고요. 아, 또 저는 이렇게 상주 스태프들 좀 얘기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 맨날같이 이 삼 개월 동안 이 극장에서 매일매일 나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예, 또 우리 무대 감독 우리 은주, 예, 비롯해서 우리 소영 컴퍼니 매니저 너무 고생 많았고, 어, 또 현소 매니저 너무 고생 많았고, 어, 네?
현석 피디님이죠. 네, 우리 현석 피디님 고생 많았고, 또 항상 우리 분장 이쁘게 해주는 윤희 너무 고맙고, 마이크 이쁘게 잘 켜주시는 우리 환희 고맙고, 조명 우리 누리 고맙고, 여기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팔로우가 있어요. 네, 팔로우 민정이, 혁영이 너무 고생 많고 수고 많았어. 네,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아, 이 작품을 십 년 동안 이렇게 한결같이 무대에 올릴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고 애정해주신 또 우리 컴퍼니 신춘수 대표님, 또 정만이 형, 우리 조 본부장님, <laughs> 이하 일동 우리 우리 컴퍼니 식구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백암에 늘, 어, 여러분들 공연 잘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 잘 해주는, 아, 진정한 백암의 천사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고, 아, 우리 또 우리 스토리 밴드, 네, 우리 혜진 감독님 비롯해서 희영이, 다솜 누나, 또 비찬이, 우리 선주 씨 너무 고생 많았고, 어, 우리 또 효진 연출님, 예, 안 계시지만 너무 고생 많으셨고, 십 주년 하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했고, 어, 다시 스토리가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예, 그때 다시 올라오게 됐을 때도 여러분들 우리 스토리오브마이라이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저는 정말로 오늘을 잊지 않을게요. 예, 정말 오늘 잊지 않고 잘 마음에 새겨서, 어, 언젠가 다시 또 여러분들 뵙게 됐을 때, 어, 이때 기억을 또 추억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